레노버 Tab M9 태블릿 피씨는 아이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구 인치 HD 화면은 영상 시청에 최적화되어 있어 스마트폰보다 훨씬 넓고 편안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Artlist dot I O.
가벼운 중량 삼백사십사 그램 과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아이들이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스테레오 스피커는 깨끗한 화질과 함께 몰입감을 높여주며 배터리 성능은 한 번 충전으로 육에서 일곱 시간 사용이 가능해 외출 시에도 안성맞춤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매자들은 음질과 화질에 매우 만족하며 가성비 또한 뛰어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레노버 Tab M9으로 아이들의 영상 시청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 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